신년을 축하하는 배경으로 한 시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년에 뿔나팔을 붑니다. 뿔나팔을 불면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 그것을 생각하면서 믿음을 견고하고, 또 현재는 사랑으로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가 있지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안에서 미래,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소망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매일 사실 새 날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네, 오늘 내가 밤사이에 아무 일 없이 깨어났으니, 살아서 깨어났으니 오늘이 앞으로 살 날의 첫 번째 날이죠. 네, 새 날이죠. 네, 그러므로 우리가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내 안에 감사가 있으면 밖으로 찬양이 나오죠. 찬양은 내 안에 있는 감사가 밖으로 터져 나오는 것이 찬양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를 보면 하나님께 대한 찬양을 권유합니다. 그래서 1절에서 새 노래로 찬양하라. 1절 보십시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2절까지 보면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이렇게 찬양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새 노래로 찬양하면 날마다 새로운 곡을 작곡해서 찬양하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새 마음으로 부르는 게 새 노래가 됩니다. 나를 구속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 마음의 감격을 가지고 감동을 가지고 노래를 부를 때 그게 새 노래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매일 은혜 속에 삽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루도 한순간도 살 수가 없는데 우리는 그것을 의식하지 못하고 삽니다. 마치 숨을 쉬면서 공기를 의식하지 못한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의식하지 못하고 삽니다. 그리고 일상적으로 우리를 늘 돌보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돌보심을 모르고 늘 특별한 은혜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은 뭐 특별한 걸 단번에 그걸 좋아하죠. 그래서 이제 기도원 가서 3일 금식하고 은혜 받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열흘 기도 안 하고 그리고 이제 마음이 답답해져 가지고 또 기도원 찾고, 이제 이거보다는 사실은 매일매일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과 그 독대의 시간을 갖는 사람. 하루 종일은 못하죠. 일상생활을 해야 되니까 한두 시간씩 하나님과 독대 시간을 매일 갖는 사람이 훨씬 더 우리가 만났을 때 마음이 평안합니다. 한 번 은혜 되게 받은 사람 만나면 우리도 기분이 좋지요. 그래가지고 열흘 후에 보니까 푹 꺼져갖고 내가 힘들어요. 이제 그게 아니고 늘 일상에서 하나님과 대화 속에 사는 사람. 그래서 언제나 만나도 한결같은 사람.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질 않고 항상 기도함으로 이제 그 자리에 있는 사람. 그래서 우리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죠. 근데 우리는 그것을 힘들어해요. 그러니까 푹 쉬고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다가 또 부흥회 가서 크게 은혜 받았다가 이걸 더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이 일관성이 없고 만나는 사람에게도 아, 어떤 사람은 그 사람 만나고 아, 참 마음이 은혜가 충만하더라. 또 그 다음에 푹 꺼졌을 때 만난 사람은 아유, 은혜 받았다는데 왜 그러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일관성이 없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왜 이게 일어나면 내 일상에 일어난 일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니까 특별한 걸 생각해요. 이제 당연한 게 없지요. 사실 일상을 당연하다고 생각하니까 매일 감사할 게 뭐 있냐 그러죠. 당연한 거 내가 누리는 거니까. 그런데 이제 고린도전서 4장 7절에서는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데 그걸 잊어버리고 사는 거죠. 그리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니까 감사가 없고 특별한 일을 만나야 이제 감사를 해야 되고 이제 그게 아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매일 일어날 때 무슨 기도를 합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죠. 저는 오늘 또 내게 생명을 주시고 종일토록 나를 보살펴 주시고 나를 통해서 주께서 이루고자 계획하신 뜻을 이루실 것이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한 1분 걸려요. 그렇게 마음속으로 기도하는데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이제 감사로 시작할 수 있고, 내가 오늘 어젯밤에 천국 가지 않고 아침에 일어난 거 감사함으로 시작할 수 있고, 내게 또 오늘 새날을 선물로 주셨음을 이제 새기는 거죠. 오늘 새날을 내가 하루 받았다, 선물로. 그죠. 하루를 우리가 가진 건 당연한 거 아닙니다.
매일 하루하루가 하나님 주신 우리에게 준 선물이다 그 말입니다. 선물로 여기고 살면 감사가 안 나올 수가 없지요. 당연하게 생각하면 감사가 나올 수가 없지요. 예. 그 다음에 4절부터 8절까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4절에서 하나님을 경외라 그렇죠. 경외를 아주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존경하는 마음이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존경하는 마음. 그리고 이제 그 5절에서는 5절 볼까요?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 만든 신은 다 헛것이요 우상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소중하게 서는 것 생각하면 다 우상인 거예요. 그런데 그 우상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고 섬기는 것이 반드시 나를 고통으로 몰아넣습니다. 자식이 하나님보다 훨씬 더 큰 우상인 사람, 그 자식 때문에 엄청 고통받습니다. 물질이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는 사람, 그 물질 때문에 엄청 고통받습니다. 뭐든지 다 그래. 하나님보다 위에 있으면 그것이 나를 고통으로 결국은 몰아넣는다. 그러니까 뭐 하나님 자꾸 위라고 두라고 하냐, 이게 더 중요한데 그러지 마세요. 왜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라고 자꾸 성경에 말씀을 하냐면은 그래야 우리가 행복하니까. 다른 것을 위에 두면은 그것 때문에 우리가 고통받으니까. 또 우리는 뭐 하나님 위에 두면 하나님이 좋으시지, 하나님 우리가 위에 안 둬도 아무 상관없으신 분이 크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라는 얘기겠죠. 예. 그다음에 이제 그 5절 아까 읽을 때 후반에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하늘을 지으셨다. 하늘만 지으셨겠습니까? 대표로 하늘을 지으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주시다 그 말이죠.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시고, 그리고 온 우주의 주인이시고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분이시다. 그 속에 창조주 하나님이란 말 속에는 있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는 처음에 혼돈이 있는 거죠. 케이오스. 그 혼돈을 하나님의 창조는 질서로 바꿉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창조주 하나님이 그 전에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던 혼돈, 그것을, 그 케이오스를 새로운 질서로 바꿔버리시죠. 새로운 질서를 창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렇게 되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 성경만 암송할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하나님을 영접함으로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혼돈이 안개가 다 걷혀지고 내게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가 시작되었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6절과 7절에서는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의 왕 되심을 묘사합니다. 그 왕이란 말은 안 나와요. 그래도 왕에만 있는 위엄, 왕에만 있는 그런 권능을 여기서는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존귀와 위엄, 능력과 아름다움의 하나님, 하나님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죠. 그 존귀와 위엄, 능력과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속에 모시고 삽니다. 이런 분을 모시고 사는 우리가 어떻게 천박하게, 추하게 살 수 있습니까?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죠. 그 알렉산드로 솔제니친이 쓴 이반 데니소비치 하루라는 글이 있습니다. 근데 그 수용소라는 것이 인간을 인간 이하로 전락시키고자 하는 제도예요. 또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해야 이 사람들을 지배하기 쉬우니까. 그래서 인간 이하로 전락시키는데 대부분이 다 거기에 순응해서 그 인간의 하한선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인간이기를 포기해버린 거죠. 그래서 인간의 존엄성이고 뭐고 다 깡그리 놓쳐버리는 그 사람들 속에서도 이제 그 현실을 급급하지 않고 현실을 초월해서 영양실조 때문에 이제 이도 다 빠져버리고 하나도 없고 영양실조 때문에 얼굴이 시커매가지고 뼈만 남았는데 그 사람들 중에서도 그 인간의 존엄성을 유지하는 사람, 현실을 초월해서 사는 사람에게는 위험이 느껴진다. 그래가 그렇게 작가가 쓰고 있어요. 자기 자전적 글이거든요. 이게 자기가 볼 때 그 사람들에게는 위험이 있더라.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위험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근데 세상은 모든 또 제도들은 어쩌면 내 환경은 나를 자꾸 인간 이하로 전락시키려고 하지요. 그럼 우리는 또 그렇게 따라가요. 근데 하나님 그거 원하시지 않지요. 하나님 형상대로 우리가 지음받았는데 어떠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위엄을 가지고 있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이 이반 데니소비치 하루는 굉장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뭐가 그랬을까요? 사람들 마음속에 그래 나도 인간이다. 내가 이 인간의 존엄성을 버릴 수 없지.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7절에서 보면은 영광과 권능을 하나님께 돌릴지어다 그랬어요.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모든 권능이 하나님 것임을 인정하라 그 말이죠. 그걸 인정하지 않고 어떻게 그걸 하나님께 돌리겠어요? 원래 하나님 것이니까. 영광과 권능은 원래 하나님 것인 거예요. 그리고 영광은 오직 하나님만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영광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일하면서 슬그머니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이 받아야 할 칭찬과 인정을 내가 받으려는 거, 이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죠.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 자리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 모든 걸 드리고 내가 순교를 할지라도 그 하나님 자리에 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인간의 죄성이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절에서는 우리 또 다 암송한 것만 제가 오늘 가져왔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의 것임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심령이 가난해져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미 복 받은 사람이에요. 복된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심령이 가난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렇지를 못하니까 예수님을 영접할 때 내게 임한 천국을 못 누리는 거죠. 왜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의 것임이라. 그랬잖아요. 천국이 우리 것인데 우리는 이미 복된 자고 뭘 어떻게 해서 우리가 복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미 복된 존재가 되었고 복받은 자고 우리 안에 천국이 임했어요. 그런데 왜 심령이 높아져가지고 천국을 못 누리냐고. 그리고 이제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탓하는 거죠. 꼭 보면은 우리가 지가 잘못해놓고 하나님 탓해. 근데 하나님은 그것도 다 참으셔. 그냥 기다리고 계셔요. 그래도. 그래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늘 복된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고 이미 나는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고 그걸 누려야 할 사람이라는 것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예, 그 다음에 8절부터 9절까지는 여호와께 합당한 영광을 예물을 들고 가서 드려라 그래요. 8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예, 뭐가 예물입니까? 내가 하나님 가장 원하시는 예물이죠. 나를 온전히 드리는 것이 그 예물 드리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예물이고 나를 드리면 되니까 난 아무것도 안 드려도 돼. 내가 예물이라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도 다 예물인 거예요. 그 해석 이상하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내가 가진 것도 다 써야 되는 거죠. 내 자신이 예물이니까. 그러니까 예물을 들고 하나님께 나가라. 그 말은 나 자신을 들고 나가서 내놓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다 드릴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예. 그리고 이제 9절에서는 다시 설명을 해요. 그 8절을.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자, 아름답고 거룩한 것이 무엇인가? 아름답고 거룩한 것을 이제 새 번역에서는 거룩한 옷을 입고 그렇게 말해요. 이제 옷은 뭡니까? 계시록 19장 8절에서는 세마포 옷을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아름답고 거룩한 것이란 거는 우리의 삶이 세상과 구별돼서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으로 하나님께 드려줘야 된다. 그 의미가 되는 것이요. 아름다운 거, 어떤 분은 꽃집사라는 분이 있었는데 하나님 앞에 꽃을 내놔야 된대요. 이 아름다운 거 드려야 되니까 꽃 드리면 좋지요. 그리고 이 강대상에 아무것도 없지 않냐요. 그러니까 꽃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고. 그래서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건지 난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옷이다. 아름다운 것이다. 그냥 그렇게 했죠. 우리 삶 자체가. 그 다음에 또 왜 떨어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들, 우리 그 떨지어다 그 말이 참 우리는 실감나요. 사실은. 예배드리려고 앉아있으면요, 마음이 어때요? 숙연해지죠. 하나님 앞에 딱 있으면 내 마음이 숙연해지고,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릴 때, 특별히 공적인 예배 드릴 때는 내 마음에 떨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떨지어다 그러죠. 우리 마음에 떨림이 있잖아요. 내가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떨리죠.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때문에 마음이 떨리고 또 있죠. 내가 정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가 못 되기 때문에 떨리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그래도 나를 사랑하시고 이제 나를 이렇게 기쁘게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갈망으로 마음이 떨리고, 예배 때 가만히 앉아있으면 마음이 떨려요. 여기서 떨지어다가 왜 떠라고 그러냐? 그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실감 나는 거죠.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사실 예배에 나아가야 돼요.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죄 지은 그대로 나왔습니다. 나 깨끗이 못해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오니 내게 사랑을 주십시오. 그 마음으로 나갈 때 예배 때 어떻게 우리가 떨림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막 떠들다가 목사님 앞에서 띵띵띵 예배 드립시다. 그러면 그때 예배 드려요? 마음이 준비가 안 된 거예요. 예배는 그렇게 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그 마음으로 마음을 준비하고 앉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는 준비해야 되니까 미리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서 가는 건 몰라도 습관적으로 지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무슨 떨림이 있습니까? 나는 예배 지각하는 사람들은 마음에 떨림이 없다고 봐요. 떨림이 있는데 지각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배 앞에 하나님의 앞에 섰을 때 떨림이 있는 것이 그게 경외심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절부터 13절까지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통치하신다. 그래서 10절에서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계는 공평의 세계이고 정의로 통치하는 세계이고 제일 좋은 말, 흔들리지 않는 세계다. 우리는 누가 통치를 해도 흔들립니다. 정국이 흔들리고 세상이 흔들리고 어느 나라든지 다 흔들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계는 흔들리지를 않는다. 그래서 지금은 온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흔들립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마음속에는 그래도 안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속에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망을 갖고 떨지 않고 있을 수 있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11절부터 12절까지는 우주적인 기쁨을 얘기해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자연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자연이 왜 회복이 필요해요? 인간의 죄로 자연도 저주받았잖아요. 창세기 3장에서. 땅이 저주를 받아요. 아담의 죄로.
그러니까 인간의 죄로 땅이 저주를 받는데 하나님이 온전한 통치가 이루어지면 땅이 자연이 다 회복되어서 온 자연이 하나님께 하늘도 찬양하고 나무들도 찬양하고 물도 찬양하고 땅도 찬양할 것이다. 그렇게 오늘 시편이 끝이 납니다. 말씀을 맺어보십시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그리고 뭐라고 그랬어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대리 통치자로서 왕으로 세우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왕이 되었는데 이제 아담이 사단의 꼬드김에 속아서 하나님과 다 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 때문에 이제 사단에게 순종을 하죠. 그래가지고 죄의 종이 되죠. 사단의 종이 된 겁니다. 죄의 종이 되고 사단의 종이 되니까 이제 결과로 왕좌를 잃어버린 거예요. 왕이. 그러니까 왕이 어떻게 됐어요? 종이 돼버렸어요. 하나님 우리를 왕으로 만드셨는데 왕좌를 잃어버리고 종으로 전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종으로 전락을 하니까 위엄도 품격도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제 우리가 잃어버린 왕좌를 회복시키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왕 같은 제사장을 우리로 만드신 거죠. 잃어버린 왕의 위엄을 되찾아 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인해서 왕이 가지는 그 위엄과 품격을 되찾게 된 거예요. 근데 현실이 어때? 어렸을 때 자신을 보호할 힘도 없을 때 이제 무자비한 폭력이죠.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폭력은 어디서 와요? 부모로부터 오죠. 부모의 상처와 이제 미움과 분노를 자녀에게 쏟아내니까. 그리고 뭐라 그러죠? 사랑하니까 그런다 그래요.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서. 그래서 이제 부모가 자기 상처와 미움과 분노를 쏟아내서 언어 폭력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신체적인 폭력도 이루어집니다. 성폭력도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에 자신을 보호할 힘이 하나도 생성이 안 됐는데 자존감이 형성될 수가 없지요. 그래서 그렇게 된 청년들이, 그렇게 큰 청년들이 덩치는 커졌는데, 육체적으로는 커졌는데 얼마나 고통받고 힘들어하는지 가해자는 모릅니다.
자기도 피해자니까 자기도 그 세계에서 태어나서 그렇게 대접받고 자기 자녀들도 또 똑같이 대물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도 피해자이기 때문에 자기가 가해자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우리 심령 속에 들어올 때 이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은요, 생명수예요. 생명수가 이제 우리를 흘러서 우리 속으로 흘러 들어옴으로써 이제 우리를 살리고 회복시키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약 무슨 약 다 필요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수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생명수가 우리 속에 들어올 때 나를 회복시키시고 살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아난 사람은 어떨까요? 그 경험을 재료 삼아서 이제 상처받은 사람들을 품어주고 치유해주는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인간으로서 그 위엄을 회복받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다 회복돼야 돼요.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심령 속에서 매일매일 이제 그 사람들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각 사람들의 심령 속에 이 회복의 작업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복이 됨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회복된 만큼 누리고 남을 많이 포용해주고 품어주고 치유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 사람에게는 위엄이, 왕으로서 위엄이, 하나님의 이미지로서 형상으로서 위엄과 품격이 다 살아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일을 우리 모두에게 지금 하고 그 사람은 그게 사명이어서 아니요. 우리 모두에게, 우리 모두는 다 심령이 회복돼야 돼요. 잃어버린 자존감이 있어요. 왕으로서 위엄과 품격이 있어요. 그것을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 삶 속에서 들어와서 우리 속에서 회복시켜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모두가. 우리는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 일을 보고 무슨 말로 표현합니까? 은혜라는 말 밖에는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바라고 갈망하고 사랑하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아직도 고통받고 상처받고 상처 타령하고 삽니다. 하나님이 이미 사랑을 우리에게 뜨겁게 부어주시고 내가 그 사랑을 내 심령 속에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 사랑이 생명으로 역사하고 생명수가 되어서 내 심령을 회복시키고 그 상처를 회복시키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위엄을 회복하고 품격을 회복하고 다른 사람을 품어주고 다른 사람을 치유해주는 사람이 되는 것인데 우리는 그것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 마음속에서 그 치유의 역사를 이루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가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우리가 늘 주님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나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우리 심령이 다 회복되어서 참으로 새로운 피조물로서 자녀로서 왕으로서 그 위엄을 회복하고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모두가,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